현아, 용준형 오늘 십일일 비공개 결혼, 식장 비용만 최소 일억 원대 초호화 웨딩홀 보니. 가수 현아와 용준형이 십일일 서울 성북구 삼청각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이번 결혼식은 철저한 비공개 진행으로 가까운 친지만 참석하는 소규모 행사로 예정돼 있으며 주례, 축사, 축가 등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다. 결혼식이 열리는 삼청각은 야외 웨딩홀로 화려한 꽃장식이 눈길을 끈다. 은방울꽃과 튤립 등 다양한 생화로 장식된 테이블은 아름다움을 더하며 청사초롱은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 삼청각의 대관 비용은 약 천오백만 원으로 알려졌으며 생화꽃장식 비용이 추가돼 결혼식에만 최소 일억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된 것으로 추정된다. 현아와 용준형은 과거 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함께 활동한 사이로 특히 용준형은 현아의 이천십 년 첫 솔로곡 체인지의 피처링을 맡기도 했다. 두 사람은 지난 일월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뒤 칠월에는 결혼 소식을 발표했다. 현아는 소속사 에세어리어를 통해 힘든 순간마다 서로에게 큰 위안이 되어준 용준형과 사랑의 결실을 맺고 결혼을 약속했다며 항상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아티스트로서 한 사람으로서 커다란 결심을 한 현아의 앞날에 많은 축복을 당부드린다고 전했다.